열린민주당 김진애입니다. 네, 정책실장님, 지금 부동산 정책 총괄하고 계시죠?
네. 네.
네, 지금 이제 공시지가 현실화하는 계획이 나오면서 또 이제 세금 폭탄이라고 하는 공포 마케팅이 또 이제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요.
네.
제가 한 제도에 대해서 좀 제안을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네.
좀 인지하시고 계시면 좋겠어요. 제가 제안한 안이 이번 이제 내일 모레 기재위에 올라갑니다. 종합부동산세법에 관련된 건데요. 그 중에 하나가 세금 납부 유예 제도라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세금이 지금 상당히 가파르게 올라가고 특히 종부세 같은 경우에는 한꺼번에 좀 많이 올라가지 않았습니까?
예.
그러니까는 이제 이게 모든 사람은 아니고 일가구 제일 지금 큰 불만이 1가구 1주택자면서 오래 살고 있는데 소득이 적은 노령 가족들, 이런 사람들은 세금 내기 어려우니까 이걸 집을 팔아야 되느냐 마느냐 고민하는 게 이제 굉장히 큰데 불만도 커지는데 보니까 지금 그게 전체 한 16% 정도 돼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거를 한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이 사람들한테 세금 납부 유예를 해서 나중에 양도시에나 아니면 상속이나 증여가 있을 시에 한꺼번에 세금을 납부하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자꾸 자꾸 세금을 깎아주는다고 함으로 해서 형평성을 줄일 게 아니라 이런 제도를 도입해서 좀 유연성을 가지게 되면 그러면 형평성도 이루고 또 시민들한테 상당히 편의를 줄 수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 제가 하소연을 드리면 <laughs> 기재부 장관님께도 말씀드리고 기재부 실무자한테도 얘기 드렸는데 굉장히 이제 미국에서도 일부 이걸 사용을 하고 있는데 상당히 행정이 복잡해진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실무적으로 많이 주저를 하십니다.
네. 예.
근데 이제 지금 요새는 굉장히 좀 쉬워졌잖아요. 예전보다 이 컨트롤하기가. 그래서 이거를 좀 적극적으로 이거를 좀 도입하는 거를 좀 한번 관심 가져주시기를 바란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예. 네네.
세금 납부 유예 제도.
예.
일종의 이제 조세 이연 제도의 일종이죠.
예. 예. 의원님께서 정말 좋은 제안을 해주셔서 반드시 참고하도록 하겠고요. 짧게만 말씀드리면 일단 세금 납부 유예 제도에 대해서는 기재부와 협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